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증시 마감 시황 올려드립니다. 방금 끝났어요. 제가 하는 일은 사십오 분에 끝나거든요. 지금 사십오 분에 끝났는데 지금 사십팔 분 삼 분 지났네요. 자, 증시가 끝나면 어 제가 이제 영상 올리기 전에 이렇게 훑어보죠. 근데 훑어볼 시간도 없이 바로 올려드리는 겁니다. 장중 내내 제가 계속 지켜봤기 때문에 제가 마감 영상글을 어떻게 만드는지 직접 보여드리는 거예요. 훑어보지 않았다는 얘기죠. 지금 시간적으로 훑어볼 시간도 없었고. 그래서 아, 이 도깨비밸류 이 양반이 이런 식으로 요거, 요거 보고 요거 보고 이런 포인트를 보는구나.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시면 구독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신청하시면 후회는 안 하십니다. 자, 제가 최근에, 최근에 어떤 식으로 영상을 올려드렸는지 그거부터 한번 보셔야죠. 자, 여기부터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지수가 이렇게 올라갈 때 이거 올라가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말고 꼬시는 거다. 어? 꼬시는 거다. 개미 투자자들 여기에 당하지 말고 오히려 이렇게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어, 수익 나신 종목들이 있으면 또는 소폭 손실난 종목이 있으면 어, 현금 만들어서 어, 다음에 어떤 종목을 살 때 그 현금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현금을 마련해라 그랬어요. 이렇게 올라갈 때. 그렇죠? 역시나 쭉 빠져요. 여태까지 계속 빠졌어요. 우리는 어, 인버스를, 요게 지금 선물 차트라고 그러는데 제가 코스피 차트, 어차피 차트 똑같으니까 우리는 이천사백사십 요 구간대부터 우리는 인버스를 매수했습니다. 인버스 매수해서 현재 수익 중이고요. 자, 제가 이천사백까지 일단 열어놓고 이천사백을 못 지키면 이천삼백오십까지 열어놓으라고 그랬죠. 그렇죠? 요 갭은 어차피 메꿔야 되니까. 근데 어, 이천사백오십까지 떨어졌었습니다. 그렇죠? 떨어졌다가 그럼 여기까지도 봐야 된다. 여기까지. 근데 거기까지도 갭하락이 어제 나왔어요. 어제라는 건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나와서 운 좋게 그래도 양봉으로 품어냈어요. 양봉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웬만한 거는 매수하지 말라 그랬죠. 최근에 계속. 그러나 지난주 월요일부터 딱 일주일 됐네요. 지난주 월요일부터는 어떤 종목 매수하자 그랬어요. 한국전력, 그리고 오 세대 이동통신 제가 몇 종목 딱 찍어줬죠. 특히 강력하게 제일 어필을 많이 한 종목이 에이스테크였습니다. 에이스테크 오늘도 오 점 오삼 퍼센트나 올랐어요. 오늘도 올랐어요. 계속 올라갑니다. 오늘 장중에 사 퍼센트 이상 빠지는 걸 봤거든요. 사 퍼센트 이상 빠지더니 마감은 오 퍼센트 이상 올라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컨텐츠 종목들 몇 종목 이야기드리고, 드라마 컨텐츠 씨제이 이엔엠 그 종목들 제가 아, 말을 해드렸죠. 오늘 올랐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하고 씨제이 이엔엠 오늘 올랐습니다. 자, 제가 픽해드린 종목이 다 흐름이 좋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그 종목들은 잠시 후에 다시 어, 리뷰를 해드리고 오늘 지수를 보겠습니다. 자, 우리 증시 금요일날 갭하락은 컸지만 양봉으로 잘 마감돼서 오호, 그래도 우리나라 잘 버티네 이렇게 됐는데, 제가 이렇게 말했죠. 외국인 세력들이 지수를 갭하락은 했지만 쭉 올리면서 옵션에서 계속 매도를 치더라. 풋을 사더라. 풋을 산다는 거는 미래에 떨어질 것을 대비하고 하락에 배팅을 하는 거예요. 오늘도 엄청 사더라고. 오늘은 특히 많이 사더라고. 자, 그건 잠시 후 보여드리고, 오늘도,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말을 했죠. 자, 지난주 금요일 날 갭하락이 커갖고 이렇게 끌어당겼는데 요 양봉 얼마나 내줄까? 팔 포인트 내줬어요. 많이는 안 내줬어요. 오늘도. 많이는 안 내줬다. 예? 많이는 안 내줬어요. 어. 그래서 저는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생각했어요. 요거 이틀 동안 내려가겠다. 화요일까지, 내일까지 내려가겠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월요일 요 팔 포인트 빠졌죠. 그런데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올라간다면 내일 우리 증시 내려올 일은 없겠죠. 그렇죠? 어, 근데, 아, 미국 증시가 만약 하락이면 우리 증시 지금 잘 버티곤 있는데, 아, 버티곤 있는데 이게 뭐 이천사백을 뚫고 쭉 올라간다 이런 흐름은 아니라는 거. 미국 증시가 올라가면 우리 증시도 올라는 가겠죠. 그러나 미국 증시 흐름이, 어, 금요일까지 봐서는 올라갈 흐름이 아니다. 오늘 봐야 알겠지만 주식이라는 거 모르잖아요. 근데 기술적 패턴은 올라갈 힘은 안 보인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옵션에서 어떻게 외국인 세력들이 움직였는지 제가, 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선물 차트입니다. 선물 차트나 코스피 차트나 똑같습니다. 선물 차트 윗꼬리가 길죠. 윗꼬리, 윗꼬리가 길어요. 자, 업종 차트, 업종 차트, 코스피 차트보다 윗꼬리가 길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위로 당겨놓고, 자, 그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풋수량. 자, 정확히 제가 시간까지 적어놨습니다. 오늘 시간까지 보면서 적어놨는데 아홉 시 삼십육 분, 아홉 시 삼십육 분까지는 이 풋을 매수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하락에 배팅을 안 했어요. 하락에 배팅을. 그런데 아홉 시 삼십육 분부터 매도에서 매수로 바뀌더니 장 끝날 때까지 계속 사더라. 어? 그러더니 최근 지난주에 풋을 매수하더라도 만 단위 이상으로는 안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만 단위까지 올라왔어요. 하락에 배팅했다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하락에 배팅. 그리고 콜. 이 콜 수량이 콜 수량이 사천오백 정도까지 올라갔었어요. 사천오백. 근데 지금 지금 콜을, 어, 어, 줄이더라고. 콜을 줄이면서 풋을 계속 사더라고요. 풋을 계속 사. 그리고 선물에서는 외국인 투자자들, 어, 오후 늦게까지 빨간불이었습니다. 파란불도 있었지만 빨간불도 있었고, 어, 막판에 개미들을 딱 끌어 당기더라고. 그게 뭐냐면 개미들이 <laughs> 눈치만 보는 거예요. 눈치. 야, 선물 매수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더니 막판에 누른 거예요. 막판까지 쭉 안 빼니까. 어? 개미들이 요렇게 팔다가 에이, 금요일날 미국장도 빠졌고 개미들이 안 사다가 계속 이 지수를 올리니까 쫓아가더라고. 결국은 쫓아가더니 외국인들이 하락의 배팅을 더 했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표현을 요즘에 계속 한 거예요. 가랑비에 옷 젖는다. 꼬시면 넘어가면 안 된다. 지금 지난주하고 오늘까지 봤을 때 외국인들이 이 파생에서 개인들을 이용해서 선물을, 어, 지난주 금요일하고 오늘 여러분들 생각에도 야, 우리 증시 금요일 날에도 얼마 안 빠지더니 오늘도 얼마 안 빠졌네. 분위기상 잘 버티고 있잖아요. 금요일 날도 하락했고 오늘도 하락은 했지만은 그렇죠? 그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지. 만약에 오늘 미국 증시가 급락이 나온다. 만약에 그러면은 내일 우리 증시 갭하락이 크게 나올 수 있어요. 왜? 왜? 이 하락에 배팅한 지난주하고 오늘까지 외국인 세력이 하락에 배팅을 많이 했거든. 그러면 내일 만약에 갭하락이 나오면 하루아침에 그냥 오늘 이만, 이만 개를 사들였잖아. 이거 그냥 한 방에 수익이 확 나는 거예요. 어? 옵션에서. 지난주 사들인 것까지. 근데 만약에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상승이 나온다. 상승이 나와도 소폭 상승 나오지 급등 나올 거는 전혀 저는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외국인 세력들은 어, 미국 증시 올라왔으니까 내일 또, 내일 또, 어, 내일 또 지수를 조금씩 땡기겠죠. 미국 증시 올라갔으니까. 그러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야, 우리 증시 갭하락 나왔는데도 잘, 어? 상승은 못했어도 잘 안 빠지고 잘 버텼는데 야, 미국 증시 상승 났으니까 나 매수해야겠네. 또 상승에 배팅한다고. 그러다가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파생하시는 분들 조심하시라는 얘기예요. 지금은 조심할 때입니다. 조심할 때. 그래서 제가 지수가 내려갈 걸 제가 예측을 해드렸잖아. 근데 지금 여기서는 더는 안 내려가고 버티고는 있는데 지수가 내려가더라도 제가 픽해드린 종목은 올라갈 것이다. 제가 자신 있게 말을 했잖아요. 근데 그 종목들 자신 있게 올라가잖아요. 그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 보세요. 에이스테크. 오늘 장중에 몇 프로까지 빠져, 오늘 출발이 하락 시작하니까 저가가 오 점 칠팔 퍼센트 빠졌네. 오 점 칠팔 퍼센트나 빠졌어요.
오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한 사람 오늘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수익 난 거예요. 그렇잖아요. 저점에 잘 사신 분은. 오 퍼센트대 빠졌었는데 마감은 오 퍼센트 올라서 끝났으니까. 그쵸? 예, 에이스테크 엄청나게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 세대 이동통신 종목 중에 에이스테크를 가장 계속 어필을 해드렸죠. 자, 그리고 씨제이 이엔엠도 잘 가고 있고, 제가 목표가 십삼만 원이라 그랬잖아. 잘 가고 있습니다. 슬금슬금. 아, 자, 목표가는 십삼만 원이라고 했지만은 단기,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이번 주부터는 본인들이 알아서 차익 실현해도 된다 그랬어요. 뭐 제 돈, 제 돈 아니잖아. 여러분 돈이잖아. 매수하시면. 그죠? 그러니까 좀 앞을 보고 길게 본다는 건 내년도까지 보는 분들은 목표가 십삼만 원 제가 찍어는 드렸는데 거기까지 갈지 안 갈지는 십이, 십삼만 원까지는 봐야 알겠지만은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 매수가가, 매수가가 얼마입니까? 여기 아닙니까? 여기 구만 원 초반, 구만 원 초반. 만약에 내일도 오르면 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예. 본인들이 알아서 차익 실현 하실 분은 하셔야 된다. 아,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도, 스튜디오 드래곤 매수가가 여기 아닙니까? 팔만 삼천 원 구간. 지금 소폭 수익이지만 잘 올라가고 있죠. 예, 잘 올라가고 있어요. 자, 서진 시스템은, 어, 수익 잘 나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급등이 연속으로 두 번 나왔죠. 자, 제가 오 세대 이동통신은 돌아가면서 올라간다 그랬죠. 자, 오 세대 이동통신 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노와이어리스 오늘 일 퍼센트대밖에 못 올랐지만 잘 올라가잖아요. 차트가 좋잖아요. 그렇죠? 대한광통신도 잘 가고 있고. 자, 저는 에이스테크, 서진시스템, 이노와이어리스 요 종목들을 좋아합니다. 오 세대 이동통신 중에는 대한광통신도 가끔씩, 대한광통신은 가끔씩 이렇게 가다가도 십 퍼센트 이상 쭉쭉 올라가고 합니다. 떨어질 때도 그렇게 떨어지지만 요 종목은 좀 가볍게 움직이고 이 세 종목은 묵직하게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하나 또 있죠. 오이솔루션이라고. 오이솔루션만 오늘 못 갔어요. 오이솔루션. 자, 이놈도 조만간, 어, 돌아가면서 가니까, 돌아가면서 가니까 조만간 갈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 오 세대 이동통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것 같고, 더 자세한 오이솔루션, 오이솔루션이 아니고, 어, 오 세대 이동통신 이 종목들 디테일한, 어우, 차익 실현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은 멤버십, 어, 공간에 가면 제가 더 디테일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드라마 콘텐츠 종목들 제가 픽해드린 종목들, 어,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자, 에이스토리, 에이스토리도 오늘 잘 올라가 있습니다. 야, 에이스토리, 에이스토리 잘 올라가 있습니다. 요러다가 만약에 내일도 좋다면 한 번쯤 장대 양봉 딱 나오지 않을까. 분위기상 그런데 그렇게 될련지 내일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제가 픽해드린 종목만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지난주에. 지금 흐름이 다 좋다는 얘기예요. 한국전력 오늘 일 점 육 빠졌는데 이 정도 뭐 쉬어가는 거지 뭐. 어? 이 정도 쉬어가는 거지 뭐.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회원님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오늘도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말했던 종목이에요. 지난번에 급등이 나왔었고 저희가 두 번이나 먹었어요. 이십 퍼센트 이상씩 두 번이나 먹었는데 오십 퍼센트 비중 줄이고 지난번에 오십 퍼센트 어, 수량을 남겼는데 한 이 주 동안 기다렸거든. 이 주 동안 기다렸더니 오늘 또 급등이 나오더라. 그 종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티와이엠입니다. 오늘 급등 나왔죠. 자, 이 종목은 우리가 여기서 매수했어요. 여기서, 여기서 매수해서 제가 지난번에 유튜브에서 말했을 겁니다. 다 보여드렸을 거예요. 제가 매수 문자 메시지 보낸, 보낸 그 증거 자료까지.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한번 팔았어요. 여기서 팔고 내려왔을 때 여기서 또 매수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고 절반만 팔았어요. 절반만 팔고 여기서 자, 지난번에 절반 판 거 재매수하세요. 그리고 요 구간에서 또 절반 매도했어요. 그러면 절반 지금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아, 지금 들고 있는 절반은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려고요. 더 한번 <laughs> 지켜보려고. 자, 아, 이거에 대한 리딩을 해드린 증거자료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어, 십이월 십이일이 거고 오늘 십구일 거. 자, TYM 보유잔량 다시 급등 계속 들고 갑니다. 팔지 말란 얘기죠. 그렇죠? 계속 들고 갑니다. 자, 여기도 보이죠? 서신 시스템. 우리 서신 시스템 들고 있는 분이 있거든요. 자, 서신 시스템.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채널방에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보내드리고, 어, 매수할 때도 보내드리고, 그래서 대응하시기 좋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 솔직히 대응하기 좋습니까? 종목 같은 거 수익 내기 안 좋잖아요. 저희도 이천이십이 년도 물론 안 좋았어요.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 안 좋았습니다. 그냥 열중쉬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자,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매수한 겁니다. 우리 칠월 달부터 트레이딩 계속하면서 칠월 달부터 계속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겁니다. 들어가는 종목. 몇 종목은 손절하고 나온 종목도 당연히 있죠. 예를 들어서 이십 종목을 들어갔다면 한 세 종목 정도 손절했고 나머지는 다 수익을 보고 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안 들고 있어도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삼성전자 보시면, 어, 종목을 보시면, 죄송합니다. 이거 삼성전자가 아니고요. 예. 자, 삼성전자 좀 심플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좀 복잡하게 보이는 차트는 다 없앴어요. 자, 보시면 오만 구천칠백 원이라고 돼 있죠. 이게 오일선이에요. 오일선. 저 양봉은 나오지만 오일선을 계속 못 넘어간다는 얘기죠. 종가 기준에 양봉은 나오지만은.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삼성전자는 지금 외국인이 저가 매수 메리트가 있어서 사는 게 아니고 선물 포지션 올리고 내리고 어, 삼성전자가 올라가야 지수가 잘 버텨주니까 삼성전자를 하락시키지 않아야. 그러면서 어, 개인 투자자들이 어, 잘 버티네. 막 매수가 들어오면 어, 위에서 풋, 한마디로 하락의 배팅을 계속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 자, 삼성전자 이런 차트는, 이런 차트는, 자, 이렇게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를 떠나서 삼성전자가 어, 성향이 있어요. 양봉이 이렇게 나오잖아. 이틀 이상 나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쭉 올라갈 때도 있, 올라가는 경향이 많아요. 그렇다고 무조건은 아니죠. 무조건은. 이런 때는 양봉이 연속으로 나올 때는 어, 파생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만지작거리지 않았을 때고, 지금은 양봉은 나오고 있지만 파생 때문에 만지작거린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건 미국 증시가 중요하다는 거죠. 미국 증시가 오늘 큰 상승은 안 해도 조금이라도 상승을 한다면 삼성전자는 내일 육만 원 위에서 시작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미국 증시가 되게 중요한 변곡점의 하루다. 어, 왜 변곡점의 하루냐? 미국 증시는 중요한 지표 발표가 지난주에 다 끝나고 선물옵션 동시만기일도 끝났잖아요. 끝나고 나서 첫 거래일이 오늘이란 말이에요. 월요일 날. 자, 그러면 미국 증시로 한번 넘어가서 미국 증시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우리나라하고 많이 틀리죠. 야, 미국 증시는 막 밑으로 내려가는 분위기 같은 분위기네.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렇죠? 미국 증시 에스앤피나 나스닥이나 다 그래요. 지금 유럽 증시 차트도 다 이렇습니다. 유럽 증시 차트도. 그래서 오늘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오늘 양봉으로 품어내면은 내일 우리 증시는 스타트는 또 좋겠다. 그렇게 보시면서 어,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거잖아요. 제가 여태까지 다 이야기했잖아요. 우리나라 증시 끌어당기면서 하락의 배팅을 계속 하고 있다고 외국인 세력이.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웬만한 건 매수하지 말고 제가 좀 전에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말한 종목들이 있죠. 이제 와서 들어가면 늦은 거예요. 제가 지난주 일주일 전에 이야기한 거란 말이야. 지금까지 말한 종목들이. 예? 벌써 일주일이 지나갖고 지금 수익을 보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오늘 처음 들어와서 야, 저, 매, 저 종목들 내일 매수해야겠네? 그러면 애매한 구간에 들어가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제가 픽해드린 종목, 지금까지 열거한 종목들 어, 조정을 받는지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익절가 잡고 잡아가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오늘 어, 이제 미국 증시 예, 차트는 다 이렇다. 어, 다 똑같다. 유럽 증시도 이렇고. 그래도 말 나온 김에 유럽 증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독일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그, 그렇죠. 예. 여기까지 내려올 차트잖아. 요 차트. 그렇죠? 그렇고 나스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편집을 안 하고 제가 막 클릭하는 거 다 보여드리는 거는, 아, 도깨비밸류 이 양반이 증시 끝나고 나서 요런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이런 포인트를 보는구나. 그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시정지 시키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나스닥도 보세요. 쭉쭉 빠지고 있는. 그렇죠? 요 거래량 터진 거는 만기일이기 때문에 많이 터졌고, 야, 급락 나오려고 거래량 이렇게 터졌나? 그렇게까지는 보실 필요는 없고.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자, 그래서 어, 나스닥 아, 만 지켜주느냐. 이번 주에 이번 주에 만약에 이번 주에 만을 못 지켜준다. 그럼 급락 나오는 패턴이 이번 주에 만을 못 지켜준다. 내려오더라도 조금씩 내려오면 괜찮은데 만약에 어, 단기간에 많이 무너진다. 그러면 어, 남은 십이월 달 급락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증시 보면은 우리 증시 보면은 은행나무에 은행이 많이 달리지 않아서 꼬시는 거라고 제가 벌써부터 이야기 해드렸잖아요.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예전처럼 돈이 없어요. 예전 같으면 우 몰려드는데 지금 외국인 세력들이 왜 계속 지수를 어? 오늘이나 금요일 날 왜 하락은 시작했는데 이렇게 양봉으로 끌어당기느냐. 개인들 쫓아오게 만드는 거라고. 저 옵션에서 다 증, 증거 자료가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다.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급할 거 없다는 얘기야. 어, 외국인 세력하고 개인 투자자들 머리 싸움하네. 어, 재밌네. 이렇게 뒷짐지고 쳐다보세요. 그냥. 뒷짐지고 쳐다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나중에 들어가도 된다는 얘기야. 지금 갑자기 만약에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올라와서 내일 우리 증시 올라간다. 추격 매수하면 안 돼요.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세력들은 야 이때 대하고 또 어, 차익 실현하고 순환매를 막 돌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또 중요한 거, 제가 순환매 흐름에도 힘들지 않은 종목만 픽해드린 거예요. 오 세대 이동통신, 어, 드라마 콘텐츠. 순환매라는 게 뭡니까? 이 종목 삼, 사 일 오르고 그 다음 빠지고 또 다른 종목 삼, 사 일 올리고, 그게 아니잖아. 지금 오 세대 이동통신 질금질금 계속 올라가잖아. 드라마 콘텐츠도 약간 쉬더니 다시 올라가고, 그런 종목만 골라서 제가 픽을 해드렸다 이겁니다. 자, 이십 분이 넘었네요. 오늘은 여기서 줄이고, 어, 여기서 줄이고, 어, 제 유튜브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감사드리고, 멤버십 기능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고, 그리고 채널방 어떻게 운영하는지 궁금하신 분도 제 전화번호 남길 테니까 전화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주식전략 도깨비였습니다.